하나님께 선택받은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름은 성도라 그렇게 말합니다. 성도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은 세상 사람들과 다름을 인정하는 사람들이에요. 물론 사람 생김새의 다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있는 신앙의 성품의 인격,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하는 그분 안에 있는 것을 내 안에 체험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하고 생각이 다르다는 것, 그들과 행동이 다르다는 것을 그 다름을 우리는 인정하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다름이 여러분 반드시 삶 속에서 나타나는데 그 삶에서는 성도답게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성도답게는 성경에서 말씀하는 경건의 모양이 아닙니다. 경건의 능력을 소유한 자로 말할 수 있겠죠. 그냥 겉으로만 난 경건해 경건해가 아니라 진짜 내 삶 안에서 여러분 경건의 그 능력의 은혜가, 아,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지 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의 경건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건은 이론이 아니라 실제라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던져야 하는 어떤 질문이기도 하고 선포기도 합니다. 여러분, 경건은 이론이 아니라 실제라는 사실을 그리스도 나의 삶에서 반드시 나타내야 된다는 거죠. 성도가 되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줄 때 일어나는 것이 우리가 성도답게 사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듭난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경건한 사람으로 훈련되고 성품이 다듬어지고 완성되어 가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거듭난 성도는 자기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과 동행하여 함께 그 거룩한 일을 이루어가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성령과 함께 걸어가는 발걸음 행복하겠죠, 그죠? 내 발걸음은 무거운데 낙심과 절망과 아픔과 괴로움과 두려움의 모든 것이 쌓여 있는데 오늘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이 은혜에 딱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해요? 내 발걸음이 이제는 가벼워지는 발걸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성령이 함께하는 그런 발걸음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성화의 삶에서 넘어지지 않는 것, 그러니까 성령이 함께 하셔서 우리가 변화되는 삶인데 그 성령의 그 성화의 삶에서 넘어지지 않으려면 내가 하는 스스로의 노력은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아는 스스로의 모든 난 할 수 있어, 내 스스로 다 해나갈 수 있어, 이런 생각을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예요? 성도라는 삶에서 내 안의 중심이 내가 우선이 아니라 주가 우선이 되는 신앙. 그 중심에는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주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이 처음부터 끝까지 선한 일을 내 안에서 이루어 가신다는 그 사랑의 고백이 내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중간에 끊어지고 한참 내 맘대로 살다가 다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그 사실을 믿고 의지하고 어느 상황에서도 어떤 환경에서도 나는 끝까지 주님 의지하겠다고 하는, 그러면 그 성령은 나와 함께 하셔서 나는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내 가슴이 뜨거워지는 믿음의 사람으로 될 수 있다는 사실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답고 은혜롭고 선하신 그 성품을 닮아가지 않는다면 거기에는 언제나 내가 우선이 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하신 일을 주목할 수가 없다는 거죠. 주님이 하는 일을 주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내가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선이 돼야 되겠죠. 어려운 상황에 맞췄을 때 내가 막 뚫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상황이 저에게 이렇게 되었는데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는 게 좋습니까? 하나님, 저에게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 주님 전에 제가 나왔사오니 주님 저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세요. 이런 은혜. 이게 바로 뭐예요? 디모데후서 3장 5절에 말하는 경건의 모양만 갖춘 사람은 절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의 상황을 보고를 하질 않아요. 그러나 경건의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 전에 나와서 나의 상황을 보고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죠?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상황 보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겁니다. 경건한 성도가 되는 것은 이와 같이 혼자서 이루어지니 절대 아닙니다. 나를 향한 성령님의 주도적인 은혜의 베푸는 그 사역이 있을 뿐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와 더불어 함께 신앙생활하는 지체들의 어떤 도움에 이게 있어야 된다. 그 지체들이 뭡니까? 나를 위해 기도해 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내 혼자 할 수 없을 때 여러분 성도들이 옆에 있는 지체의 성도가 성도님, 제가 성도님 위해서 그 상황을 놓고 기도해 줄게요. 힘내십시오. 우리 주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한 만큼, 기도 역사를 믿는 만큼 하나님 역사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나가죠. 그러니까 성령님도 우리 위해서 기도해 주지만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성도이기에 서로에 대하여 아무 책임을 가지지 않아도 되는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관계성의 성도의 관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성도가 할 수 있는 책임이 무엇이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성도로서의 책임 뭐요? 각 지체들의 그 상황을 보고 내가 그를 위해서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해 주는 것처럼 그 사람이 내게 기도는 부탁 안 했지만 그 사람을 보니까 참 삶이 저런 기도 제목 있구나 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이게 바로 성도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부탁은 안 했지만 내가 믿음으로 살다 보니까 그 사람의 상황을 보고 다른 이들에게 들어보니까 딱해. 아, 기도 간극이 너무 커. 그래서 기도해 주는 것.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해 주네. 아, 누군가 날 위해서 기도해 줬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거구나. 전 이거를 확신합니다. 확신했죠. 왜 그럴까요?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속받은 성도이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든 여러분 주님의 그 사랑에 이끌리는 자가 되고 그리고 주님의 그 사랑의 띠로 묶여진 자기 때문에 성도로서의 책임은 나 혼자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위해서 내 주위의 동료의 성도들을 위해서 내가 그렇게 믿음으로 사랑의 띠로 묶여서 그 책임을 감당하는 것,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경건이라는 삶의 이론과 현실의 차이를 수없이 많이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에 적응하고 삶을 사는 결정을 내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경건한 성도는 균형을 갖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균형 갖춘 사람. 그냥 교회에서만 주장창 사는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아이, 낸 믿는 사람이니까 뭐 한번 믿었으면 됐지. 그리고 세상 밖에서 그냥 그렇게만 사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균형을 갖춘 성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성도입니다. 그것을 신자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리켜 이런 표현을 하죠. 어떤 표현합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이런 표현을 우리 성도들은 하게 됩니다. 주를 아는 이런 모든 사람들에게 완전한 조화 균형을 살아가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경건한 성도를 균형 갖춘 성도라고 할 때 어떤 균형들을 말할 수 있을까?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면에서 균형을 가진 경건한 성도가 되기를 원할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뭐예요? 신앙과 성품의 균형이라는 겁니다. 왜 이 부분을 먼저 여러분에게 말하냐, 여러분이 묻는다면 자신의 신앙을 돌아볼 때 때로는 뭐예요? 불균형적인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만을 위한. 너무 많아요. 하나님 앞에 나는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 불편한 신앙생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심지어 믿음 좋다고 하면서 그런 사람 중에서 성숙함이 없는, 성품이 다듬어지지 않은 채 거칠고 이기적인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죠? 나만 신앙생활 잘하면 되지. 다른 사람 뭐 그렇게 유익, 다른 사람이 잘 필요 없어. 나만 신앙생활 잘하면 돼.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교회 밖의 사람들은요, 그리스도인들을 예리하게 판단합니다. 뭐 잘못하면 너 교회 다닌다면서 이렇게 말하죠. 너 교회 다니면서 너 행동 왜 그러니? 내가 볼 때 너는 교회 다니는 사람 같지 않아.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단 말이죠. 자신들은 올바로 살지 않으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야, 넌 왜 그렇게 살아? 그러니까 그들이 바라보는 그리스도의 평가 기준이 뭡니까? 착해야 돼. 선해야 돼. 다른 사람과 다른 삶을 살아야 돼. 그렇게 그들은 평가 기준을 갖고 있어요. 우리의 신앙은 교회라는 울타리 안에서 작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만 내가 거룩한 사람으로 있어서도 안 되고, 교회 안에서만 내가 선한 사람, 착한 사람, 믿음 있는 사람처럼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 안이 아니라 밖에서도 삶의 모든 영역에서 바른 방식을 가지고 바른 선한 역사를 만들어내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교회 안에서만 신앙생활하면 그 신앙은 가짜고 미성숙합니다. 어린아이 신앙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특히 교회에서의 직분, 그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 세상에서 그 신앙에 걸맞는 태도, 그 태도에 맞는 그 성품을 드러내지 못한다면 그들은 영적으로 심히 위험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는 장로요, 목사요, 안수집사고 권사요. 이렇게 부르면서 아, 저 사람 참 믿음 좋아, 참 성품 괜찮아, 그렇게 말하지만 여러분, 진짜 경건한 성도는 신앙과 성품의 균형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는, 다시 말하면 뭐예요? 교회 안에서나 밖에서도 똑같은 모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똑같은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다른 면에서 야고보서는 믿음과 행위의 균형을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신앙과 성품의 균형을 맞춰야 되지만 믿음과 행위의 균형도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야고보서는 뭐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야고보서 2장 17절 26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릴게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가 보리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하리라. 내가 하나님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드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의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으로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이 의로 여겼다 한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대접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행함과 믿음이 불균형이 아니라 균형 있게 가야 되는 거예요. 라합도 아브라함도 그 믿음과 행위가 균형 있게 갔다는 거지, 균형 있게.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도 믿음과 행위가 어떻게 돼요? 균형 있게 여러분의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믿음과 행위의 관계는 뿌리와 열매의 관계입니다. 뿌리가 없이 열매를 기대할 수 없잖아요. 믿음 없이 행하는 선행은 뿌리 없는 열매와 같이 거짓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에서 나타나는 행동이 과정이며 그것을 결과의 균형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경건한 성도는 과정을 무시하고 결과를 중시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성도가 움직이는 어느 곳에서든 과정을 무시한 채 결과만을 내려는 성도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부정한 것이기 때문에 믿음의 성도에게는 결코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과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사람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은 우리의 동기와 과정을 모두 중요시합니다. 결과가 짠 하고 나타난 그것이 아니라 너의 과정에 어떤 삶을 살았느냐. 우리가 천국 가는 거 좋지요. 그러나 이 세상의 삶에서의 과정이 어떤 아름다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범사에 경건한 성도는 시작부터 끝까지 믿음에 합당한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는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균형을 갖춘 경건한 성도는 모든 면에서 지나침이 없습니다. 흘러넘치는 것은 좋은 것이지만 그러나 지나친 것은 미숙함입니다. 그래서 경건한 성도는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닮아가는 균형을 갖춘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본문에서 말하는 베드로 사도는 우리 성도 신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보여주면서 서신을 시작합니다. 3절을 보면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이 경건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당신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신자들에게 다 주셨다는 겁니다. 여기서 주셨다는 단어는 받을 만한 자격을 가졌기 때문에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받았습니까? 우리 은혜 받을 자격이 없어요. 어제 죄 졌잖아요. 근데 어떻게 우리가 은혜 받았어요? 여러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준 것이 아닙니다. 조건 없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베드로는 지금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누구나 자신의 삶과 경건을 위하여 그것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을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힘있고 보배로운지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은 정욕을 채우려는 썩어질 것을 피하고, 그러니까 정욕으로 힘쓰고 막 채우려는 것을 그것을 피하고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길 원한다는 거예요. 나 오늘 교회 가기 싫어. 그래서 사단의 말에 기울이고 세상 것에 파묻혀서 글로 쑥 빠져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썩어질 곳에 빠지지 말고 신성한 말씀이 떨어지는 하나님의 교회로 나와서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래야 너의 성품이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자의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는 이 마음에 회개의 은혜가 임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닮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절대적으로 이 마음에 내가 잘못됐다는 생각 들지 않습니다. 어떻게 들어요? 나는 잘난 사람이지. 신성한 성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품, 신적 성품을 가리키는 거예요. 근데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경건한 삶을 살려고 했지만 그게 안 돼요. 그렇게 안 됐다니까요. 그런 변명을 하는 사람도 있죠. 여러분, 우리는 선택을 받은 자녀라는 특별한 은혜를 누리기 때문에 그런 말을, 부정적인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살아보려고 했는데 안 돼요. 이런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미 우리 안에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의 성품의 신성한 성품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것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의 은혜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경건한 삶을 실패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왜 자꾸만 세상 것에 자꾸 마음 뺏기고 우리의 눈이 그쪽으로 돌아갈까? 그리고 그 발걸음이 왜 그쪽으로 자꾸 향하여 갈까? 그것은 뭐예요? 자기 힘으로 경건한 삶을 이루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난 이렇게 살아도 나는 돌아갈 수 있어. 내가 이렇게 막 살아도 내가 교회 가고 싶을 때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있어. 그럴까요? 돌아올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못 돌아오고 있어요. 아직도 못 돌아오고 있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한번 살아볼 거야 하고 나갔는데 여전히 세상에 빠져서 자신 있게 돌아올 수 있다고 하는 사람이 못 돌아오고 있단 말이죠. 주님은 돌아와 돌아와 하는데 여전히 그는 아직 안 돌아오고 싶다는 거예요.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경건의 모습은 번번이 실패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생활의 동력은 경건한 사람이 되겠다는 강력한 의지, 어떤 동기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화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성화의 과정, 그 성화의 동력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했다는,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그분이 나와 함께한다는 그 은혜를 가질 때만이 가능하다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이 우리 안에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격 없는 우리에게는 있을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약속을 묵상하고 새길 때 우리는 경건의 삶을 살아갈 동기와 의욕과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얻는 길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그 지식을 얻는 것, 그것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로 닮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그 성품을 얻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3절 하반절을 보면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아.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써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이 누군지를 아는 것. 우리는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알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으로 세상을 이기는 참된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능력 있는 자라는 줄 믿습니다. 근데 여기서 사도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셨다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두 가지로 해석됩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과 덕에 이르도록 우리를 부르셨다는 의미와, 또 하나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과 덕으로서 무엇 무엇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셨다고 해석하는 거예요. 나는 너를 어떻게 어떻게 쓰기 위해서 너를 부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모든 것은 여러분 똑같은 목적으로 가게 된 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 각자의 모든 다른 길이 있어요. 여러분 믿나요? 그 길에 주어진 길에 여러분 약속을 부름을 받고 우리는 그곳에 참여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신 모든 것을 받아 누리면서 경건한 성도가 되어 하나님 영광과 덕에 이르게 되는 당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 사도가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을 아는 일에 전심전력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일에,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참된 신앙과 참된 경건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하나님, 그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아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죠. 영생은 죽어서 얻는 생명이 아닙니다. 영생은 지금 이 땅에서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에게 누리는 그 생명인 거예요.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 때 비로소 삼위 하나님의 속에서 들어가서 누리는 신적 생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 여러분 함께 있음을 믿습니까? 우리는 그 안에서 지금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모든 어떤 상황에서도 이겨나가는 거예요. 슬픔과 괴로움과 절망에서도 이길 수 있는 동력이 무엇이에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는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힘입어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참된 성도에게는 경건은 선택이 아니라 여러분 결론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선택이 아니에요. 내가 오늘만 선택하고 말 거야 이게 아니라 선택이 아니라 끝까지 여러분이 결론으로 나타내야 된다는 거예요. 과정에서 결론으로 끝까지 행함으로 끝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은 그 성숙함을 성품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 얻는 참된 신앙을 가졌다면, 그 신앙으로 오늘까지 살아왔다면, 그것이 몇 년의 세월이든 간에 혹은 빠르거나 더디거나 간에 여러분의 신앙의 성숙함을 향해 가며 경건한 삶에서 이루어져가는 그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경건은 성도의 결론입니다. 여러분이 받는 것, 그것을 의지하면 되는 거예요. 늘 그것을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유익을 누리는 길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 때 가능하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성도답게 신앙의 성품, 믿음과 행위, 불균형으로 아니라 균형 있는 하나님의 갖춘 믿음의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약속된 보배롭고 존귀한 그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 늘 지속되기를, 그래서 그 경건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경건이 결론이 되는 끝까지 그 행위의 삶이 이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